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대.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셨어.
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천국에 갈 수가 없, 없게 됐어.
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제, 죄 대신 피 흘려 죽어주셨어.
그래서 예수님 믿고 죄를 회개하면 천국에 갈 수가 있어. 두원아, 나랑 예수님 믿고 천국 가자. 우리 교회에 와봐. 예수님이 널 기다리셔. 친구야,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신대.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셨어.
그런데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 갈 수 없게 됐어.
그런데 예수님이 우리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어주셨어.
우리가 믿고 회개하면 천국에 갈 수 있게 됐어.
예수님 믿고 천국 가자. 소야, 나랑 같이 교회 가자.